3주 전 주문했던 택배가 도착하기를 여전히 기다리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최근 일부 캐나다 기업들이 캐나다 노동력 부족으로 인해 지금 당장 택배를 진행할 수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BDC가 발표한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캐나다 기업의 절반 가까이가 주문을 지연하거나 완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태의 가장 대표적인 이유로는 캐나다 인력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설문조사 응답자들은 지원자 부족, 하드 또는 소프트 스킬 부족, 경험 부족, 지원자가 기대하는 것보다 낮은 급여 및 혜택 등이 가장 큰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각 주마다 마주한 어려운 상황은 다르지만 특히 퀘벡은 현재 사람을 고용하는 데 가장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노동력 부족이 고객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응답한 기업의 44%가 고객 주문을 지연하거나 충족시키지 못했다고 답했으며 32%는 그 결과 경쟁력이 떨어졌다고 응답했습니다. 응답자의 절반에 가까운 49%가 임금을 인상하거나 현 직원의 복리후생을 개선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캐나다 보건부가 PURE 75 젤 손 세정제를 리콜하고 판매 면허를 중지시켰습니다. 이 특정 세정제가 높은 수준의 메탄올을 포함하고 있고 이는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제품은 라벨에 중요한 안전정보들을 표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아이들이 사용할 경우 보호자가 감독할 것, 2살 이하 아이들에게 사용을 금할 것, 제품을 삼켰을 경우 즉시 독극물 통제센터에 전화하거나 다른 의료적 도움을 받을 것, 불 근처에 제품을 두지 말 것, 제품을 자주 사용하지 말 것 등을 포함합니다. 판매 면허가 중지되었기 때문에 단체나 개인이 이 상품을 파는 것은 이제 불법입니다. 제품은 하이윅 인더스트리스에서 수입되어 왔으며 제품 번호는 80098346입니다. 보건부가 발표한 회수 공지에 의하면 검사 결과 이 상품은 미신고된 불순물, 메탄올이 발견되었으며 이는 캐나다 내에서 손세정제에 사용하도록 허가되지 않은 물질입니다. 보건부는 메탄올이 다량 포함된 손세정제를 자주 사용할 경우 피부와 눈에 심한 자극이 갈 수 있으며 두통과 호흡곤란 등을 겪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메탄올이 들어간 제품을 삼켰을 경우 심각하면 사망까지 일으킬 수 있다고 보건부는 경고했습니다. 제품을 폐기할 시에는 근처 약국으로 가져가거나 지역적으로 시의 지침을 따라야 한다고 합니다. 캐나다 보건부가 판매를 허가한 손 세정제의 리스트는 세부 사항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밴쿠버 교육위원회가 유치원생부터 3학년 학생들까지 마스크를 필수로 착용해야 한다고 규제를 확대 적용했습니다. 새로운 규제는 10월 4일부터 적용되며 이는 BC주에서 내려오는 지침보다 광범위합니다. 현재 BC주에서는 4학년부터 12학년까지 마스크 착용을 해야 하며 그보다 어린 학생들은 면제됩니다.
학생들은 교실이나 버스 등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음식을 먹거나 음료를 마실 때, 악기를 연주할 때, 혹은 높은 강도의 운동 및 활동을 할 때에는 제외입니다. 바브 페롯 밴쿠버 교육위원회 이사는 월요일 어린 학생들이 마스크를 쓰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의견에 반박하며 학부모와 교사들은 이 나이대의 학생들에게 안전히 도로를 건너는 법 등 다양한 것들을 가르친다며 마스크 착용 역시 같은 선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유치원생들까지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동의안을 제시했는데 이는 만장일치로 통과했습니다. 또 다른 이사 알렌 웡은 이 규제가 질병에 취약한 학생들과 가족들을 보호하길 바란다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BC주 교원연맹은 교육위원회의 결정에 대해 긍정적으로 반응했습니다. 테리 무링 BC주 교원연맹 회장은 많은 집단 감염이 초등학교에서 일어났다며 이는 긍정적인 변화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캐나다 보건부는 현재 12살 이하의 아이들에게는 코로나19 예방접종을 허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화이자는 5살에서 11살 사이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예방접종을 출시했으며 보니 헨리 BC주 보건관은 이 백신에 대한 규제 승인이 이루어지는 대로 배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토론토시는 토론토 공중보건부가 5세에서 11세 사이의 어린이들에게 예방접종을 실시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발표하며 코로나19 예방접종 계획그룹을 설립했습니다. 이를 진행하기 위해 캐나다 보건부의 승인과 온타리오주 보건부의 백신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토론토시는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받을 자격이 있는 5세에서 11세 사이의 어린이들은 약 20만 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캐나다 국가예방접종자문위원회는 코로나19 백신 투여 방법에 대한 권고를 발표했으며 토론토 공중보건부는 코로나19 백신 관리를 지원하고 배포 방법을 계획하는 임무를 맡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 관계자는 어린이들과 청소년을 포함한 자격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백신 접종을 제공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코로나19 확진자 수를 줄이고 어린이들이 건강과 복지에 도움이 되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글로벌 뉴스는 캐나다 화이자사가 백신이 어린이에게 어떻게 작용할지를 보여주는 자료를 캐나다 보건부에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보도했으며 이 연구가 백신이 아이들의 연령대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초저가 항공사인 Swoop은 도미니카 공화국의 가장 인기 있는 휴양지 중 한 곳인 푼타카나로 토론토에서 출발하는 새로운 직항 노선을 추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겨울 12월 5일부터 비행을 시작하며 일주일에 2번 항공편이 있습니다. 보도자료를 통해 도미니카 공화국의 항공편 확장은 높은 여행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휴가를 즐길 수 있게 토론토 주민들에게 더 많은 선택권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항공편도 요금은 $200이며 이는 $88의 기본 요금과 $112의 세금 및 수수료가 포함되며 10월 15일 이전에 예약하는 사람들에게 제공됩니다. 항공권은 Swoop 홈페이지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도미니카 공화국에는 PCR 코로나 검사를 유료로 제공하는 클리닉이 많이 있으며 코로나 백신 접종을 완료한 캐나다인은 입국 전 코로나 바이러스 테스트를 통해 음성 판정을 제공하면 격리 없이 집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부동산 트렌드 사이트 소어에서 캘거리에서 집을 사기 좋은 10개 지역의 리스트를 발표했습니다. 평균 판매 가격과 월 모기지 지불 가격, 범죄 발생률, 보행 점수까지 광범위한 데이터를 사용하여 점수를 매겨 상위 10위를 발표했습니다. 월 모기지 비용은 부동산 가격의 20%를 다운 페이하고 2.5%의 이자율로 25년 상환하는 조건을 가정하여 각 지역의 평균 월 모기지 지불액을 계산했습니다. 1위는 2021년 평균 판매 가격 31만 9,592달러인 캘거리 북동부 지역의 아베데의 선정되었습니다. 보행 점수 32점, 교통 점수 46점을 받았으며 이 지역은 총 70점으로 1위로 선정되었습니다. 2위는 북쪽의 웨뱅슨, 동쪽의 사퓨가 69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캘거리 지역 상위 10곳의 리스트는 이와 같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캐나다 전역의 코로나19 확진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28일 프린스 에드워드 아일랜드의 헤더 모리슨 최고공중보건 책임자는 PEI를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코로나19 검사를 받도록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PEI에 변경된 코로나 방역수칙은 오는 목요일 30일부터 적용됩니다. 방역수칙은 이와 같습니다. 모리슨 박사는 4차 유행에서 섬 주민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이다. 주민 또는 관광객들의 이동 및 유입을 최소화하고 조기에 감지하여 전파를 억제해야 할 단계이다. 델타 변종에 의한 코로나19 감염은 8월 이후 87%였는데 지난주 확인된 결과 약 98%가 델타 변종에 의한 것이었다. 지난 팬데믹 이후 총 확진수는 58건이었으나 이번 달에만 63건이 발생했다. 코로나19는 여전히 PEI를 위협하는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신규 코로나19 확진은 샬롯타운의 웨스트로얄티 초등학교에서 한 건과 다른 주를 여행하고 귀가한 50대로 총 2건 보고되었습니다.